사랑은 ten. 그저 바라만 보아도 눈빛으로 소통되고 가슴으로 울림주고 따스한 마음으로 곱게 물들이며 내가 내가 되고 내가 내가 되는 그것만으로도 다 채워지는 행복의 큰 도가니. 진실한 사랑은 많은 말이 필요 없다. 안녕하세요. 꿈꾸는 별 몽스타 성제스입니다. 저는 이 유튜브 활동하면서 여러분에게 음, 이게 제가 여러분을 사랑할 수 있는, 그래서 여러분이 더 행복해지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영혼을 맑게 세척시키고 꿈을 꾸면서 행복해지고 보이지 않는 힘의 에너지를 여러분하고 공유하면서 한 발이라도 더 빨리 꿈을 실현하라고 여러분에게 날마다 이렇게 응원가를 불렀거든요. 일 년 사 개월 동안. 근데 제가 이분 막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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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들이 이렇게 시청해 주는 게 어떤 때는 한 자릿수고 <laughs> 제가 부족해서 그런가 어떤 때는 뭐 열 몇 개 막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하, 나는 하루도 안 거르고 열심히 이때까지 왔는데 아, 좀 생각을 해보자. 내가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상대방이 알지 못하면 이거는 뭐 우이독경처럼 이런 건가? 어, 어떻게 어떻게 좀, 좀 너무 지쳤기도 하고 쉬고 싶어갖고 좀 잊었, 잊고 싶었어요. 그래서 초팔 지나고 한 번도 안 봤는데 이 녹화된 거 녹화 미리 해놓은 거로 이제 됐고 어느 날 딱 오월 초하루 음력으로, 그러니까 양력으로 오월 삼십일 날 어, 그날 필연이라는 시를 낭독해드린 게 천삼백 명이 됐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저는 이게 뭐 잘못됐나 해도 한 번씩 봤어요. 근데 아, 제가 아, 그래 저같이 외골수도 이런 게 이런 세상에 있는 것도 모르고 왔지만 이것이 필요한 사람들은 반드시 저는 보리라는 희망이 있기 때문에 그냥 사람 뭐 반응하는 거 관계없이 진짜 열심히 무수히 뿔처럼 여기까지 왔거든요. 근데 그날 천삼백 명 그날 딱 보는 거 보고 아, 그래도 필요한 구석에서는 또 이렇게 호응해주는 분들이 계시구나 싶어갖고 사실은 아, 시집으로 펴고 말지 내가 이렇게 고생을 하나 그런 생각도 했어요. 근데 또 용기를 내갖고 제가 제 시 책을 읽어드리면서 제 일상적인 대화로 때로는 뭐 여러분의 법문도 될 수 있고, 저는 제 말 자체가 문화명자면서도 견해양대 세계탈, 왜냐면 진짜 신심이 대단하고 그런 사람들은 저를 믿는 만큼 저를 좋아하는 만큼 그 순간에 바로바로 이렇게 소구소망이 다 이루어지는 분들이 많거든요. 심지어 죽을 병에 걸린 사람도 살아난 사람들이 많아요. 믿기 힘들다고요? 그럴 수 있어요. 근데 실제예요, 저는. 그래가지고 직접 일대일로 만난 건 아니지만 이 영상으로라도 이렇게 답답한 분들에게 또 구원의 손길이 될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힘을 내갖고 오늘도 열심히 이렇게 응원가를 부릅니다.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매진하라고, 어? 뿌린 대로 거두는 거니까 그 이치를 제가 롤모델이잖아요. <laughs> 어? 지금 제가 이 시집, 시집 빼고도 한 열 권이 밀려있는데 아무튼 하루빨리 펴내야죠. 그래서 펴내는 대로 이렇게 읽어드리면서 제가 일상적인 대화들로 이, 이런 일상적인 얘기들이 때로는 어떤 분들한테는 영혼을 맑게 정화시키면서 힘이 될 수 있다는 저 믿음이 있거든요. 그리고 믿음 생활이 다 한 분들을 제가 만나기 원해요. 왜냐면 제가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그분들 수고수망을 꼭 이뤄드리고 싶거든요. 근데 이제 그것도 시절 인연이라고 인연이 도래야만 되려는 것도 그것도 알고 있어요. 근데 그런 분들 하루빨리 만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지금 이 순간 꿈을 향해 매진하는 꿈나무들에게 또 힘을 내라고 또 한 말씀 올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행복하세요.
힘들고 지쳐있는 영혼들에게 언제나 고향집 엄마 품 같은 따뜻한 인연의 도량으로 거듭나겠나이다.